자, 두 함수 요 친구에 대해서 둘이 곱했더니 1에서 연속이다 이거죠. 오케이? 그럼 봅시다. 요거 그거네. 봐봐. 1에서 여기 1 넣으면 1이죠. 여기 1 넣으면 4죠. 그러니까 1을 기준으로 끊겨 있잖아, 지금. 그죠? 1을 기준으로 여기가 x 1이다 치자. 그럼 1보다 큰 쪽에서는 요 친구 따라간다며. 뭐 요런 느낌, 요런 느낌으로 뻗어지겠죠. 1보다 작은 쪽에서 요 친구 따라간다며. 근데 4니까는 3, 4, 뭐 요런 느낌적인 요렇게 따라갈 거 아니야, 요렇게. 그죠? 그러니까 요렇게 끊겨 있다고. 근데 fs는 불연속인데 gx랑 곱해지면서 연속이 됐다. 이 말이 무슨 말이냐고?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? Gx라는 친구는 x가 1일 때 얼마가 되면 되는 거야? X가 1 넣었을 때 gx가 0 되면 된다 그랬죠. 맞나? 오케이? 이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 다른 상태를 하나로 통일시켜 주기 위해서는 이 gx가 0이 나오면 되겠죠. 됐습니까? 그래서 g1이 얼마다? 0이다. 1 넣어라. 1 더하기 k가 0이다. k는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1이다. 이렇게 처리할 수 있다 이겁니다. 됐습니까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